왜 두 명이 없냐 시작부터.
응. <clears throat>
엑스피 boost 필요해? 칠십 명 찍는데.
나 아직 좀 남았음. 십구 렙임.
아 그래? 두세 판 정도 하면 뭔가 세네 판이네.
음. 어이? 뒤지겠다. 일 좀 해야징.
누구 왔는데?
알았어.
딜러. 어. 아이 왜 못 막아 이거. 뭐야 이거. 몸으로 막아. 어, 어. 뭐야 이거.
뭐야 이거. 어 이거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?
어.
어이구.
이거 넉다운 한번 써볼까? 넘어지긴 넘어지네.
되냐?
아 <laughs> 제발.
아 <unintelligible> 야공? 아니네. 맞냐 그거?
맞나 이거?
<laughs>
아, 어 뭐야 개꿀? 넉다운. 그치.
오케이. 맞아주세요.
지를 거야.
맞아주세요.
어, 뭐야 팀.
아 씨발. 맞아주세요. 어 잘 가요?
잘 가요. 어, 뭐야?
어 엄 너무 빨리 했다.
몸으로 막아, 몸으로 막아, 몸으로 막아.
어 씨발 잠깐만.
어어.
어떡하지? 아 씨발.
어어어어어!
아 가드가 안 잡혀. 아 존나. 아 씨발 약간 안돼.
아, 뭐야, 어디가?
안되네.
어, 뭐야, 이거. 어.
맞으면 안 되냐? 고맙다.
아, 씨발.
오 씨발.
오오오. 어.
오 이걸?
아, 씨발, 패링이 안 돼. 어어어.
어떡해? 아 씨발.
안 돼. 다 때려, 그냥? 어, 다 때려, 그냥. 해줘.
해줘? 알았어.
어? 죽어.
아 씨발 잠깐만. 어 죽여. 아 야 잠깐만.
뭐야, 이거? 좆됐다.
아 씨발.
나 죽을 것 같아.
오! 야 뭐야!
이거 맞냐?
어떻게 했냐? 좆됐다.
He's one to talk about light spamming.
어, 뭐야?
아 죽어줘 씨발.
죽어줘!
죽어!
어!
아!
No, that wasn't wow because you
할 수 있어.
그래 잡았다.
어 그렇지.
irritated me. That was ow out like, who the fuck are you to complain to that one guy about the fact that he was light spamming you?
소외 오는 거 아니야? 왔는데?
왜 살려?
Or like,
어!
잠깐만.
or do you think that feinting every heavy and light spamming with extra
아
몸으로 막아, 몸으로 막아.
spin isn't light spamming?
씨발 개새끼야.
I don't, I don't
오케이 죽여, 죽여, 죽여.
그렇지!
understand. I was more
오케이.
<laughs>
surprised at the situation than irritated with you.
우리 팀 오로치가 존나 뭐라 그러는데 보이스
But I guess I shouldn't be.
아 야 뭔 소리야 이거 존나 시끄러워 씨발.
채팅으로?
Shouldn't be so surprised, should I?
오로치가 보이스 채팅으로 누구 뭐 약공 스팸 한다고 뭐라 뭐라 그러는데?
저 뭐 뭐 였다가 말해도 뭐. <laughs>
그러니까 내가 우리 팀이 그러는데 누구한테 뭐 얘기하고 있냐고.
아. 아 씨.
나가 임마. 아프지? <laughs>
어. 야 응? 뭐임?
좋아요. 히라로 안 하나? <coughs> 아 히라로 온다. 오 뭐야 미니언이 다 막아버렸다 저거.
어 씨발.
아이고 씨발, 아이고 안돼 이거 안되는데 이거.
어 뭔 일이야 이거. 어 씨발 나 집 갈래.
그렇지 니가 똥 뿌렸으니까 니가 처리해라.
어 뭐야 그거 패링 되지 않니?
네. 뭐가?
아니 저 밀지 피하고 오는 거 가불강.
될걸?
그니까. 근데 안
아, 뭔 일이 일어나는 거야? 아,
That was some fucking bullshit.
That was fucking ghost.
Straight up fucking bullshit.
씨발.
Fucking bullshit. 아이 씨발 로 병신이야?
아 씨발.
Fucking bullshit. 딱.
오!
You're probably the one who has the script now, so I'm willing to bet this fucking boy.
좆됐다.
That was.
아,
야 저 새끼 왜 빨간 불 켜져 있냐? <laughs>
So today is the day when all the fucking toxic ass constantly attacking sweat fucking
쟤 죽었다.
아이 뭐
아,
really,
뭐라는 거야 씨.
아, 씨발.
<laughs>
really.
<laughs> 우리 집 보이스 채팅으로 존나 뭐라 뭐라 하더니 뒤졌어요.
진짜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야공?
그럼 안 돼.
오. 아 존나 아파요. 와 슈팅스타 세대 존나 아프지 개새끼야.
뭐야, 어, 왜 죽었어? <laughs> 딱 왔는데 죽었네. 소에 일로 온다.
<laughs> 아이고. 와우.
아니 좀
별로 하나 더 간다.
잠깐만, 여기서 위험한데. 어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뭐야 이거 포탄. 어우.
응. 요거 왜 칼이 없니?
오.
떨고. 아 씨발 안 닿았어.
떨고.
어 떨궈. 어 저 없는 식.
어어.
오로지 오로지 죽으라 그래.
오로지 떨어지겠다. 오로지 떨, 오로지 떨고, 오로지 떨고.
아 씨. 오로지 떨 <laughs> 아 씨발 로봇 그만 때려.
오로, 오로지 몸으로 막게 내가 이거 뭐, 뭐, 뭐.
어.
어, 아이, 글로 와가.
어 야 왜 아니 왜 뒤로 넘겨 씨발. 아 복 채워 그냥.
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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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워.
<laughs> 어 씨발.
<laughs>
아. 어 저 새끼 똥 똥 밟았어.
아, 어,
아. 야 오로치 죽여, 오로치 죽여, 오로치 죽여. 야 너가 뒤지겠는데? <laughs>
아, 나 죽었다 얘. 나 살려줄게 내가. 일로 와, 오로치. 오로치 일로 와.
<laughs> 아.
아, 끊어. 아이고.
<laughs> 아 존나 웃기네 씨발. <laughs>
<laughs> 아유, 끊어주려다가 씨. 아유. 에이씨.